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바낙스 영업기획팀 상품 담당자 이지호.
박재영 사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바낙스에서 루어 가방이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직접 기획하신 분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러 나왔습니다. 오늘 어떤 상품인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루어가방 백팩입니다. 루어 가방이라고 하지만 저희 갯바위에서도 쓸 수도 있고 바다에서도 쓸 수 있는 다용도의 가방입니다. 처음 딱 보시기에 외관상 저희 바낙스 로고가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금색으로 딱 반들반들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외관을 지금 둘러보면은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수납 공간이 많고 이쪽에 지금 사이드에 보시면은 이렇게 투명창으로 되어 있어서 핸드폰을 꼭 꺼내지 않아도 전화가 들어오면은 뭐 확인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요거는 MOLLE 시스템이라고 하나요, 이거? 이렇게 막 카라비너 같은 것들을 걸어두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고, 요걸 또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하죠.
네, 맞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낚싯대 꽂이가 따로 있잖아요. 그럼 요거를 벨크로를 젖혀서 따로 이렇게 젖혀서 거치할 수 있게끔, 낚싯대가 있다 생각하시면 딱 고정할 수 있게끔 벨크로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 카라비너를 통해 가지고 핀온릴 같은 거 걸어두면 또 라인 커터 달고 그렇게 하면 굉장히 또 편하겠네요.
네, 아주 그렇게 되면은 여러 용도로도 쓸 수 있는. 수납 공간에서 보시다시피 여러 개 양쪽에 따로 있고, 오른쪽에는 로드 거치대, 여기에는 또 물병 같은 거 집어넣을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고 밑에도 또 있는, 총 외관상 보면 1개, 2개, 3개, 4개가 장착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하나는 로드 거치대, 하나는 물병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거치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등면이 보면 통풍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원단이 또 통풍이 되는 그런 원단인가요?
네, 그리고 원단 같은 경우는 저희가 등에 좀 쿠션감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땀이 젖었을 때 빨리 좀 시원하게,
네, 그리고 보다 보면 우선 루어 가방 하면은 사실 요즘 기존에 저희 제품은 천으로 된 경우도 굉장히 많았지만은 보면은 방수가 되는 그런 재질도 나오거든요. 요거는 이제 가벼운 생활 방수 정도는 가능한가요?
예, 이거는 저희가 뭐 보시다시피 딱히 완전 방수가 되는 제품은 아니지만 생활 방수가 가능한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보면은 뭔가 2단으로 분리되어 있는, 뭔가 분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거 어떻게 안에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보시면 여기 양쪽에 버클 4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버클을 열면은 이렇게 2단으로 분리해서 사용자 편의에 맞게, 나는 그냥 요 하나만 쓰겠다 그러면 요거 하나만 딱 가져가서 쓸 수 있고, 아니야 나는 요 밑에 있는 거를 쓰겠다 그러면은 요 밑에 있는 걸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참고로 요 밑에 가져가실 때에는 어깨끈을 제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깨끈을 매시고 따로 사용할 수 있고요. 수납 공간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래에는 이렇게 릴이나 <clears throat> 혹은 다른 제품들을 이렇게 넣어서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든 제품이고요. 여기는 가림막이 필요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빼셔서 그래서 이 안에 다른 용품들을 넣고 쓸 수 있습니다.
와, 요거는 그럼 보니까 지금 뭐 릴을 담아준다 설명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 태클 박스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일자로 쫙 꽂아 놓거나 아니면 이렇게 쫙 꽂아 놔가지고 요 밑에 이제 사실 릴을 또 현장에 들고 가지, 그러니까 결합해서 따로 들고 가지 않는 낚시들도 있으니까 그럴 때 굉장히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위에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다음은 위에라도 따로 분리해 놓은 거 보면은 저희가 다른 타사보다 조금 더 기능을 추가한 게 이 버클을 하나 더 추가했거든요. 그 이유는 저희가 이거를 열 때마다 벨크로로 잠갔다 열었다 하는 것을 좀 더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잠그지 않는 상태에서 버클을 여기다 끼면은 잠글 수도 있고, 필요하면은 다시 이것만 딱 열어가지고 쓸 수 있게끔 저희가 굉장히 편리성을 위해서 여기다 버클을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아, 그럼 이게 굳이 밑에 것까지 결합 안 해도 필드의 상황에 따라서 위에 것만 들고 갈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오, 굉장히 편해 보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사실 이제 위아가 없는 디자인이라서 출퇴근할 때도 괜찮을 것 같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아래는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각종 소품이나 제품들을 넣어서 쓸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는 모든 장르에서 사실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뭐 walking, 뭐 inshore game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배스 낚시, 아니면 원투 낚시 할 때도 상당히 편할 것 같아요. 태클 박스 안에 몇 개 넣어서 거치대만 들고 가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저희가 바낙스가 만든 루어가방 백팩, 어느 용도로도 다 쓸 수 있는 그런 백팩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낚시는 바낙스해요.